재미있는 광경이네. 지금 뭘 하는 거야?
음? 오르타인가? 이걸 깎고 있었다.
이게 뭐야? 나무상이네? 조각을 하는 중이었나?
그렇다.
의외인걸? 너에게 이런 취미가 있다니.
원해서 하는 것은 아니다.
뭐라고? 그럼 이런 걸 왜 하는 건데?
이유 말인가? 그래, 너도 알아두는 것이 좋겠군. 네가 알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나는 이 세 자루의 검에서 태어났다.
요괴왕 츠루기를 탄생시킨 세 자루의 마검. 유명한 이야기지.
알고 있었나? 그렇다면 이 세 자루의 검이 전쟁 당시 무엇을 흡수했는지도 알고 있겠군.
아, 수없이 많은 사람의 원한과 사념을 흡수했다는 이야기였던가?
그렇다. 나는 그 원념들 속에서 태어났다. 그래서 내 안에는 늘 원념과 분노, 증오 같은 감정들이 날뛰고 있지.
별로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말이야.
그 이유는 평소에도 이렇게 감정을 억누르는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.
그 수행이 바로 이 목상 조각이라는 말인가?
그렇다. 주군에게 배운 이후로는 정기적으로 하고 있지.
시조님이 가르쳐 주신 것인가? 새삼 대단하게 느껴지는데?
뭐가 말인가?
그런 부정적인 감정이 폭발하는 너에게 이런 작업을 가르쳤다는 게 말이야. 이걸 배우기 전에는 늘 날뛰고 있었던 거 아니야? 대체 어떻게 가르치신 거지?
주군의 검은 내 안의 모든 증오와 원념조차 베어내는 검이었다.
뭐?
말 그대로의 의미다. 비록 내 안의 감정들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었지만 내가 폭발할 시기가 되면 그것들을 베어주셨지. 죽은 덕분에 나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감정을 진정시킬 수 있었고 그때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다.
감정을 베어내는 검이라. 직접 보았다면 정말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군.
아쉬워할 것 없다. 네가 그 경지에 도달하면 직접 눈으로 보게 될 터이니.
그런가? <laughs> 아무튼 그래서 네 조각상의 얼굴이 이렇게 흉악한 거구나.
네 안에 원념을 발산하느라 표정이. 그런데 이건 뭘 조각한 거야? 요괴?
마음에 안 드나? 나름 널 조각한 거라서 완성되면 너에게 주려고 한 건데.
뭐라고? 내가 이렇게 생겼다고? 이리 줘봐. 내가 다시 깎아주지.